세상에는 다양한 사람이 있잖아요. 다양한 게이머가 있을 거 아니야. 개 중에 시청자분들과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에이알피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. 근데 이제 이 알피지 중에 hack and slash 태그를 달고 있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. 근데 이 hack and slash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 게임을 즐기는 방식이 좀 다 다른데 사람마다 이걸 이해를 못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공감해달라는 게 아니라 뭐 누구는 장사를 해서 부를 축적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, 파밍하는 걸 즐겨하고 사냥이 재밌는 사람, 피트를 돌거나 구덩이, 카오스 생추어리, 뭐 카생 피트 도는 거 그냥 그 자체가, 그 다음에 그냥 커뮤니티에서 활동이 재미있어 하는 사람, 길드랄지 뭐 정보 커뮤니티, 인게임, 채팅 이런 거. 또 뭐 있을까요? 사람들, 그래, 그 사람들 도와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. 버스 기사분들이 보통 여기 많이 계시죠. 뭐 이런 게 많이 있잖아. 뭐 기타 등등. 근데 저는 게임을 즐기는 방식이 거래를 안 하고 캐릭터를 키우는데 직득으로 성장하는 걸 즐겨함. 그러니까 캐릭터가 계단식 성장하는 걸 보면서 되게 기뻐하거든요. 디아블로라는 게임을 즐기는 이유가 나는 여기에 있어요. 저는 거기서 약간 희열을 느껴. 음, 개쓰레기 같은 캐릭터 키우면서 필요한 아이템이 거래를 하지 않고 드랍될 확률이 굉장히 낮아서 못 먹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 아이템을 먹고 기뻐하고, 그 아이템으로 인해서 다음 단계, 다음 액트 진행했을 때, 그리고 그렇게 계속 계단식 성장을 해서 내가 목표로 했던 뭐 헬발 처치랄지 횃불이랄지 이런 걸 완료했을 때 즐거워하거든요. 그리고 그 캐릭터가 그 목적을 달성하면 저는 목적의식이 없어져서 갑자기 게임이 재미가 없어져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 캐릭터를 키우게 되고 남들이 잘 안 하는 이상한 캐릭터를 하게 되는 것도 그런 것 때문인 거죠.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이런 얘기 있을 수 있잖아. 그럼 파밍 캐리로 파밍해서 캐릭 sitting하면 되잖아요. 이거를 별로 안 좋아함. 그래서 배틀넷을 잘 안 해요. 배틀넷 가면 캐릭 두 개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팔라딘, 소서리스. 이거 무조건 안 키우면 베넷 제대로 못하거든. 하나 더 추가할까? 삥바바? 세 개? 이거 기본적으로 굴려야 되거든요. 베넷 할 거면. 트레 안 할 거면 더 그렇고요. 플레이하는 성향 자체가 거래를 안 하잖아요. 사람들을 도와주는 건 좋아하지만 제가 하드코어라 <laughs> 딱히 도울 사람이 없어요. 비인기 서버라서. 근데 그러다 보니까 편하게 게임을 하려면 배틀넷이 아니라 편의성 모드 몇 개 깔아서 싱글하는 게 낫겠다라고 시즌 투 때 생각해서 싱글 플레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막 유튜브 댓글 형님들이 맨날 아이템 가격 얘기하거든요. 그 안수 먹고 좋아하는데 지적당해. 막 오십 원짜리 아이템 먹고 호들갑 떠네. 비라는 사람은 뭐 가치도 없는 템 자랑한다. 쓰레기니까 버리세요. 막 이러고. 내가 얼마 전에 circlet 되게 좋은 거 먹어서 완벽하진 않았어. 막 어, 명품급 아이템은 아니야. 게임하면서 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즐거워서 올렸거든요. 그랬더니 뭐 트레디아 안 하냐, 베르 두 개짜리 가지고 뭐 <clears throat> 맨날 이런 얘기밖에 안 하니까, 저는 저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겠는데 이 사람들은 이 플레이를 이해를 안 하는 거잖아요. 모든 유저가 다 거래를 하고 메인 캐릭터 키우고 재화를 쌓으면서 게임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거든요. 이게 직작직득을 안 해본 사람들이에요. 먹어봤자 뭐 샤코 이런 거 먹었겠지, 파밍캐로. 이거 근데 되게 짜증남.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댓글 달 거면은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확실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삭제라도 하게, 채널 차단하게. 그냥 약간 좀 애매하게 좀 이렇게 하, 어정쩡하게 정중한 척 하시지 마시고 그냥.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인게임 아이템에 현금 가치를 부여하면서 게임하지 않아요. 저는 별로 연연하지 않거든요. 쌀먹 할 거면 디아에서 그러지 마시고 돈 훨씬 잘 되는 게임 있거든요. 왜 모든 사람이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댓글을 다는지 잘 모르겠어서. 최근에 다시 보기에 근데 카두세우스 먹은 거 올라갔는데 유니크 카두세우스 먹은 거 올라갔거든요. 걔가 피트에서 먹을 확률이 오백팔십만 분의 일이야. 근데 내가 먹은 아이템이 ethereal이었어. 그러면은 에테카듀는 그냥 단순 계산으로 아이템이 ethereal인 게 뭐 십분의 일이라고 하잖아요. 그냥 단순 계산으로 오천팔백팔십만 분의 일의 아이템이 된 거잖아. 그럼 나는 확률을 뚫고 되게 기뻐했는데 거래 사이트 가면은 뭐 자룬 다섯 개 정도 하더라고요. 대충 보니까. 그러면 만 원 가지고 호들갑 떤 거잖아 나는. 이걸 꼭 이렇게까지 해석을 해야 되나? 로또 이 등 당첨될 확률 뭐 아이템 먹었네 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. 오천팔백팔십만 분의 일을 뚫고 나온 아이템을 먹었으면은 기뻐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아, 물론 당연히 시행 횟수가 다르죠. 그냥 예를 드는 거지. 아, 나도 나도 알지. 근데 여러분, 여러분이 먹는 아이템의 확률이 여기 적혀있는 로또 이 등급 아이템들이에요, 대부분. 시행 횟수가 다르긴 한데 베르, 자 이런 게 땅바닥에 굴러가는 아이템이 아니라고. 잘 생각해봐요. 레저럭션 초창기 때 사람들 쌀먹 많이 했잖아. 그때 생각해봐. 베르룬 먹으면 엄청 좋아했잖아 그때. 지금도 그런가요? 저는 좋아할 수 있어요. 탈갑, 베르, 야씨 베르까지 갈 것도 없어. 백스, 탈갑, 샤코 먹으면 엄청 좋아했어 다들. 막 채팅창에서 난리도 아니고 막 축하 축하 하면서 막 어? 뭐 이런 거 먹으면 엄청 좋아했으면서 지... 뭐 요약하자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게임을 하면서 게임 아이템의 가치를 현금으로 환산하진 않는다. 근데 저도 당연히 비싼 아이템이면 더 기뻐할 것 같긴 해요. 아이템이 현금 일억?
약간 이거 팔아야겠는데? 홀리 쉣! 뭐 이러긴 하겠지. 어, 어. 저는 게임을 즐기는 거지 부업으로 하고 싶지 않아요. 차라리 나가서 일을 할래. 서로 존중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선생님들이 쌀을 먹던 거래를 하던 뭐 어떤 플레이를 해도 존중합니다. 현금 거래 사이트 가서 템 풀 세트 사와서 몬스터 학살하는 걸 즐기는 유저일 수도 있어요. 뭘 하시든 응원하고 존중합니다. 그러니 선생님들도 맨땅으로 하는 방송인들이나 저뿐만이 아니라 뭐 유튜버 분들 존중해줬으면 좋겠습니다.